매화를 그려보도록 하죠. 먼저 굵은 오래된 고목 둥치를 그린 다음에 둥치에서 이제 잔가지를 뻗어 그리게 되죠. 둥치를 그리기 위해서는 붓에 중묵 또는 단묵 정도를 전체적으로 묻힌 다음에 붓끝에 농묵을 살짝 찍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붓을 눕혀서 움풀하는 거예요. 세우게 되면 가늘어지니까. 자, 이렇게 좀 굵은 둥치 같은 경우에는 한 번으로 끝낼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엔, 좀 미흡할 경우엔 한 번 더 움필을 해서 굵기를 키워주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농묵을 붓끝에 묻혀서, 농묵을 묻혀서 잔가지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 곁가지 힘차게. 자, 또 여기서 곁가지가 나오도록 할까요? 이렇게 여린 가지, 싱싱한 가지는 힘차게. 그 다음에 고목의 곁가지 꺾여져 나간 삭점이 부러지고 곁가지 꺾여 나간 흔적 또는 태점 이런 것을 좀 농묵을 찍어서 표현해 주시죠. 이런 식으로. 조금 가지가 너무 단순한가요? 조금 뭔가 더 뻗었으면 좋겠죠? 예, 조금 단순하고 허전해 보이니까 여기서 더 뻗어볼까요? 예. 이 위에서 뻗어 내리는 것이 좋겠네요. 여기서 좀 먹적을 좀 달리해서 뒤로 지나가는 것이니까 조금 먹을 좀 10개 중묵으로다가 잔가지를 지금 표현해 주는 거예요.
다음엔 꽃을 그려 넣어야 되겠어요. 꽃은 단목으로, 엷은 단목으로 꽃을 그리는 거예요. 백매, 백매, 홍매가 아니라 백매를 그리는 거예요. 윤곽을 그려서 꽃을 표현하게 되죠. 자, 가지 끝에 매화에 움이 텄어요. 좀 내려오면서 꽃이 만개를 좀 하게 되죠. 꽃이 모여 있기도 하고 흩어져 있기도 하고, 꽃이 모여 있기도 하고 흩어져 있기도 하고. 가지를 그릴 때 여기서 띄우는데 이 띄운 부분은 꽃을 염두에 두고서, 꽃을 그려 넣을 것을 염두에 두고서 띄워놨어요. 여기서 꽃이 좀 몰려 있어요. 몰려 있고 흩어져 있고. 자, 꽃을 또 너무 많이 그려넣어도 이거 벚꽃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붓을 놔야 되겠어요. 꽃을 그린 다음에는 이제 꽃술을 그려야 되겠죠. 꽃술은 농묵으로 붓을 모아야 되겠어요. 뾰족하게 모아서 농묵을 찍으세요. 자, 꽃망울 같은 경우에는 꽃받침을 그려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더러 작은 태점을 갖다가 좀 찍어줘 가면서 꽃을 그리는 거예요. 붓을 뾰족하게 가다듬어서 꽃받침을 그려주죠. 받침, 태점, 꽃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매화를 완성했습니다.